해수욕장을 가고 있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오늘은 날이 좀 좋진 않지만 그래도 바닷가는 날씨랑 상관없고 우리는 또 차가 있으니까 괜찮아요.
이호테우에 그거 있다고 했나 자기야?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무지개 뭐 그런 거?
이호테우에서 공항 가는 길인가 그럴걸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가 빨간 그 목마의자 있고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아, 이호테우 해변에 왔습니다. 저, 저 빨간 목마, 저 말 사진. 원래 흰 것도 있었나 옆에?
몰라.
아, 근데 이호테우 해변은 와, 오늘 바, 바람도 센데 파도가 물살이 엄청 세다. 저쪽에 이제 어, 파도 되게 세다. 저쪽에 막 식당 같은 거 이렇게 모여있고 뭐가 없어. 여기는 그냥 살짝 한적하게 걷는 정도. 근데 와, 오늘 물살 되게 세다. 파도 엄청 큰가 봐. 어제보다 훨씬 커.
어, 여기는 못 올려.
응. 이쪽으로 내려가면 위험할 것 같고 여기서 그냥 저거 바라보고, 그리고 이, 이쪽은 지금 되게 위험해서 또 못 걷게.
아니, 거기에 활성.
아니 아니 아니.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.
목적지 부근입니다.
도두봉.
나에게.
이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해수욕장은 그 뭐 도두 뭐 이런 데인가?
와, 사람 많이 왔네?
와, <gasps> 바람 진짜 세다.
미안해, 굳이 얘기해서.
아니, 거칠게 얘기하진 않았어. 들었는데 계속 얘기해서. 도두봉 가는 길, 아, 잠깐 오르막이고 평지. 또 이제 딱 전망 볼 수 있게 돼 있고 또 잠깐 오르막 이렇게 되게 낮은 것 같아. 봉을 가다 만난 동백꽃. 이게 동백.
어, 예쁘다.
음, 하나 폈네?
되게, 어. 거기 이렇게 해안도로 옆, 해안 길 산책로처럼 이렇게 옆에 같이 돼 있어서 되게 시원하고 바다도 같이 보고 딱 산, 바다 이렇게 다 볼 수 있어서 되게 좋다.
아, Oh my god. 이렇게 직방으로 올라가는 길인가 본데, 이거?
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? 그래서 잠깐 보자. 여기 앉아 쉬어갈 수 있게 잘 돼 있네. 우와, 한국.
음,
어, 무슨 컨테이너 커피도 있어? 뭐야? 아, 그래요.
한 잔씩 하, 하더래요.
우와.
야, 파란색까지만 가자.
어, 어, 다 왔네? 이렇게. 이 정도는 갈 수 있어요. 마지막, 어, 생각보다 경사가 있고 계단이 한 오십 개 됐나? 어.
응, 오십 개가 무슨 될 수가 없네, 이게 그냥.
느낌으로 찍어야 돼요. 와, 정상 여기 오름 위에 올라. 아, 진짜 위세가 다 보인다.
바퀴 넣는다.
아, 그래? 어. 검은 모래 해변. 와, 여기가 참 정말 잔잔하고 저기 성산일출봉. 풍. 있는 거랑 다른가? 아, 그러네. 미끄럽지도 않네?
난 내 쓰레기.
<laughs>
<laughs>
그러게, 구멍이 이렇게 쓰면
하도 다.